오늘 본문 말씀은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일명 변화산 사건 보도입니다. 변화산 사건 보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길에 세 제자와 함께 어느 산에 오르셨습니다. 왜 갑자기 주님은 산에 오르셨을까요? 음, 이게 바삐 가기도 바삐 서둘러 가야 하는데, 빨리 가셔도 빨리 가셔야 하는데 갑자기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중에 힘들게 산을 오르셨단 말이죠. 그것도 이제 제자들과 함께 오르셨습니다. 네, 왜 산에 오르셨을까? 산에 오르셨을 때 아, 주님이 변화되셨어요. 주님의 용모가 변하셨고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나고 제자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이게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정말 그 산에 주님과 함께 올랐던 세 제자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정말 놀라운 체험을 하였습니다. 왜 주님께서는 이 세 제자, 세 제자들을 데리고 산에 오르셔서 이러한 경험을 하게 하셨을까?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제자들의 고백과 이 고백 사건과 좀 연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이십팔 절 말씀을 먼저 함께 읽어봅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이 말씀을 하신 후 팔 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아멘. 이 앞에 내용이 뭐냐? 이 말씀을 하신 후 팔 일쯤 되었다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이 뭐냐? 어, 제자들의 고백이죠. 음, 주님이 물으셨죠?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표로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을 듣고 주님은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당할 일을 말씀을 하셨어요. 그게 구 장 이십이 절 말씀인데요. 이십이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구 장 이십이 절 함께 봅니다. 시작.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의 고백을 듣고 이제 좀 믿음이 자랐다고 생각하셨는지, 또 이제 좀 마음에 안심이 안정이 되셨는지 예루살렘에서 당할 일을 말씀을 하셨어요. 내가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고난을 당한다. 그리고 버림받고 죽임을 당한다. 그러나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본문의 내용에는 뭐 더 자세한 내용은 없지만은 어, 그 이후에 이렇게 보면 제자들이 심히 걱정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 고백 후에 예루살렘에서 당할 일을 말씀하셨더니 제자들의 걱정과 불안이 있었던 거죠. 특히 베드로가 굉장히 많은 걱정을 했던 것 같아요. 어, 누가복음에 나, 나오진 않지만은 마태복음을 보면 이 고백 이후에 어, 이 고난, 수난 예고를 하시죠. 그랬더니 베드로가 주님을 책망하십니다. 주님을 책망합니다. 그죠? 아주 강하게 반발을 해요. 베드로가. 만류를 합니다. 올라, 그러면 올라가지 말자고 만류를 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부인, 부정을 하는 베드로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상당한 충격이죠. 그 능력의 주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우리의 메시아, 우리의 어, 그리스도이신 주님이 예루살렘에서 고난을 당하고 버림받고 죽는다? 그러니까 이 사실을 받아들이기가 굉장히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님 보시기에 제자들이 고백은 했지만 주님 보시기에 제자들은 아직 어린 거예요. 아직 믿음도 약하고 어? 또 그들 마음에 욕심도 있고 또 서로 막 다투잖아요. 그러니까 주님 편에서 볼 때 제자들이 과연 그 예루살렘 사건을, 그 십자가 사건을 당하였을 때 감당할 수 있을까 걱정하고 염려하시는 거죠. 그 이후에 예루살렘에서 제자들을 향한 마음들, 제자들에게 하셨던 일들을 보면 주님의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어요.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마지막 식사도 하시죠? 마지막 식사를 하는 자리에서도 저들의 발을 씻어주잖아요. 어? 정말 마지막까지, 응? 마지막까지 응? 사랑하셨다. 어, 그, 그 모습을 보여주는데, 어, 뭐 발도 씻겨주시고, 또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정말 내가 이 자리를 너희와 함께 먹기를 정말 기다렸다. 어, 말씀도 하시고, 또 걱정하지 마라. 내가 가지만 내가 아버지께 가면 어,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는다. 아버지께 가면 성령을 보낼 거다. 성령을 보낼 거다. 그러니 걱정하지 마라. 그러니까 굉장히 제자들을 다독이고 안정, 안심을 시키시려고 하는 주님의 그 노력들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십자가를 앞에 두고 어, 주님이 제자들을 상당히 걱정한 거죠. 아마 그러한 마음에서 제자들을 위로하셔야 되겠다. 걱정하는 제자들을 좀 마음을 좀 다독이고 안아주셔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결국 이 부, 본문의 사건, 이 변화산의 용모가 바뀌는, 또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이 사건이 지향하는 점은 결국은 뭘까요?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거죠. 주님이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 여러분, 우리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는 장면을 잠깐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삼십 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삼십 절입니다. 삼십 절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모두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아멘.
용모가 변화되셨어요? 기도하시는 중에 용모가 변화됐어요. 그리고 두 사람이 나타났어요. 모세와 엘리야요. 그럼 이게 뭘 말하는 걸까요? 모세와 엘리야는 구약의 사람이잖아요. 모세는 한 천오백 년 전의 사람이고 엘리야는 한, 한 팔백 년, 칠팔백 년 전에 그 사람이거든요. 그 사람들이 나타났다? 이게 환생일까요? 죽은 자의 강생일까요? 그런 게 아니죠. 이 당시에는 예수님의 부활, 그러니까 죽은 자의 부활을 믿지 않는 자들이 있었어요. 대표적으로 사두개인이죠. 주님께 나와 논쟁도 하지 않습니까? 그때 주님이 뭐라 하셔요? 그 사두개인들에게 너희가 성경을 잘못 읽었다, 오해하였다. 하나님은 뭐예요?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다.
아.
모세가 떨기나무, 호렙산에서 떨기나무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났을 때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 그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을 말하는 게 아니라 어떤 하나님? 누구의 하나님? 산 자의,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다. 이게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거죠. 죽음 그 이후에 부활이 있고 그 부활 이후에 세계가 있다라는 거죠. 제자들이 고백은 했지만, 제자들이 고백은 했지만 천국 경험이 없다라는 거예요. 죽음 후에 부활이 뭔지 아직 잘 모른다라는 거예요. 천국이 뭔지 잘 모른다라는 거예요. 간접적인 경험들은 많았어요. 주님의 능력을 통해서, 많은 표적과 기적을 통해서, 그런 사건들을 통하여 하나님과 그의 나라는 경험을 했지만은 어디까지나 간접적인 경험이에요. 직접적 경험이 아니라는 거죠. 주님은 십자가 사건, 그 죽음을 제자들이 감당할 수 있을까 걱정을 하시고 그 고난을, 그 십자가를 이길 수 있는, 죽음을 이길 수 있는 경험을 제자들에게 하게 하신 겁니다.
응.
그러니까 부활 전, 부활 전에 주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기 전에 미리 한번 부활에 대해서 경험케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 부활의 이후의 세계에 대해서 천국에 대한 경험을 제자들에게 하게 하셨다라는 거죠. 결국 뭐죠? 믿음을 더하시는 거예요.
아멘.
성경을 보면 주님은 산에 오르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 정말 중요한 순간에 특별한 사역을 앞에 앞두고 주님은 산에 오르셨어요. 오늘 본문에서도 그죠? 산에 오르셨는데 왜 오르셨을까요? 이십팔 절을 잠깐 함께 다시 보겠습니다. 이십팔 절 함께 봅니다. 시작!
이 말씀을 하신 후 팔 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산에 올라가셨는데요. 무엇하러 가셨어요? 기도하시러 올라가셨다라는 거예요. 기도하시러. 어, 이건 여담입니다만 예수님은 지금 예루살렘에 가시는데 유대의 절기상 유월절에, 유월절을 앞에 두고 있는 거예요. 유월절을 앞에 두고 예루살렘에 가시는데 산에 오르셨다? 어, 성경학자들은 뭐 다볼산이냐 헤르몬, 헬몬산이냐 이렇게 논쟁들이 있는데 주로 헤르몬산으로 이렇게 보아요. 예루살렘에 가다 산을 오르는 일은 참 힘든 일이잖아요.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바쁘게 서둘러 가요. 하려고 하죠. 그러니까 급하게, 그죠? 급하게 일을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주님의 이러한 모습에서 본다면 여유를 갖고 주님의 사역이 얼마나 바쁘고 힘들어요. 많은 사람들 만나고 많은 일을 해야 하는데 그런 바쁜 삶 중에도 뭐요? 언제나 항상 여유를 갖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것도 좀 배우셔야 돼요. 주님이 산을 좋아하셨어요. 어, 기도하러 산에 가셨는데 여러분 산에 오르는 건 쉬운 일이 아니죠. 이게 굉장히 힘든 일이거든요. 이게 몸의 건강이 또 준비가 훈련이 안 돼 있으면 산을 타는 게, 산을 오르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근데 주님은 어, 산을 많이, 산을 사랑하시고 좋아하시고 어, 등산을 많이 하셨어요. 그건 역으로 생각해 보면 굉장히 건강하신 거죠. 건강하셨고 또 삶의 여유도 누릴 줄, 즐길 줄 아는 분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게 이런 삶도 필요로 해요. 저와 여러분이 삶에 있어서 어, 열심히 살아야 되죠. 열심히 살아야 돼요. 그러나 여유를 갖고 사는 것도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어, 일을 하는데 서둘러 급하게 빠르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 여유를 갖고, 마음의 여유를 갖고, 삶의 여유를 갖고 삶을 또 누릴 줄도 알아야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기도하시러 가셨지만은 그 산의, 산의 경치가 얼마나 좋아요. 산의 그죠? 공기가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도 보고 듣고 누릴 수 있는 삶의 여유도 필요로 해요. 사역도 해야 돼요. 그죠? 사역도 해야 되지만 또 열심히 먹고도 살아야 되지만 그러면 사람이 안 돼요. 힘들어요. 지쳐요. 모내요.
그렇기 때문에 충전의 시간, 에너지를 다시 공급받을 수 있는 그런 삶의 여유도 중요하다. 주님의 모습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의 모습, 하나의 모습을 우리가 본받을 필요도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아멘.
다시 <laughs> 본론으로 돌아가서요. 정말 주님은 특별한 사역과 특별한 일을 앞두고 기도, 그러니까 산에 오르셨어요. 기도하러 가셨는데 언제나 기도가 앞서시죠? 중요한 사건들 몇 개를 보면 제자를 부르실 때, 주님은 제자를 부르실 때 기도하셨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셨고 그리고 그들을 불러서 사도로 칭하셨다 그랬어요. 그리고 다음이 중요해요. 열두 제자를 세우시고 난 다음에 주님이 행하셨던 것은 오병이어의 역사였어요. 주님의 훈련의 도구로 쓰셨죠. 믿음의 테스트의 시범 수단으로 사용하셨어요. 그리고 또 한번 주님은 그 이후에 제자 무리들을 보내고 제자들을 배를 타고 갈릴리를 먼저 보내시고 그리고 산으로 가셨다 그랬어요. 근데 마침 주님 기도하시는 중에 어둠이 내렸고 제자들은 바다를 못 건너갔어요. 왜요? 풍랑을 만나서. 그런 풍랑을 만나서 고, 고생하는 제자들을 보고 주님은 물 위로 걸어가시죠. 수면 배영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가십니다. 뭘 말씀하시는 걸까요? 고난 중에도 함께 하시는 주님. 그런 고난 중에도 버려두지 않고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는 주님을 경험케 하는 거죠. 또 마지막에 최후의 만찬을 이렇게 드시고 제자들과 함께 산으로 가시죠. 겟세마네 산으로 가시죠. 그때 주님은 뭡니까? 그때 가룟 유다가 성전 병사들을 데리고 와서 주님을 체포해 갑니다. 그리고 재판을 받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되는데 그 모든 과정을 보게 하셔요. 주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의 글을 이루려 함이니라.
아멘.
주님은 특별한 일과 특별한 사역을 앞에 놓고 기도하셨는데 그 이유는 제자들의 훈련이었어요. 훈련의 목적이 있었어요. 어떤 훈련? 믿음 훈련이라는 거예요. 저들의 믿음이 자라기를 원하셨다라는 거죠. 오병이어 사건이든 갈릴리 풍랑 사건이든 아니면 최후의 만찬과 그 후의 체포, 그 모든 고난의 과정을 직접 보고 듣고 경험하게 하심으로 믿음이 자라기를 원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마지막에 증인이 되기를 바라셨던 거죠. 주님의 목적은 바로 거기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도 이 변화산에 예루살렘에 가시다가 갑자기 그냥 산에 올라가신 이유는 저들의 고백을 들었지만은 고백만으로는 부족했던 거예요. 그 고백에 뭐요? 경험이 필요했던 거죠. 어떤 경험이요?
고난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난다는 거죠. 이게 이 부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난다는 것이 무엇인지, 이 부활이 무엇인지를 주님은 경험케 하고자 하셨다라는 거예요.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제자들에게 그 걱정과 염려를 제거하시기 위해서 이 변화산 사건을 계획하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첫 번째는 저들의 걱정을 해결하기 위해서고요. 두 번째는 믿음의 고취예요. 고백은 했지만은 부활에 대한 경험이 없는, 그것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그 변화산 사건을 통하여 부활 전에 부활을 경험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도 사람들은 잘 안 변해요. 마가복음 십 장에 보면 이 변화산 사건을 경험했는데도 불구하고 야고보와 요한은 주님을 몰래 찾아가요. 몰래 찾아가서 뭐예요? 주의 나라가 임하면 좌편과 우편을 달라 그래요. 가장 힘 있는 자리, 주님의 오른팔과 왼팔이 되겠다 그래요. 오른팔, 왼팔, 좌편과 우편, 그 권력, 그 힘을 달라고 그래요. 제자들이 알았어요. 분개하죠. 분노하죠. 이런 고백도 하고 변화산을 경험했음에도 그 변화산의 사건을 통하여서 천국, 하나님 나라가 임한 것을, 이 세상에 들어온 것을, 이 역사의 현장에 들어온 것을 제자들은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뭐예요? 결국 그들은 다 도망가죠. 떠나죠. 그러니까 참 여러분, 이러한 특별한 경험을 했다 해서 믿음이 쑥쑥쑥쑥 자라냐? 그런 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이 한두 번 경험 가지고는, 어지간해가지고는 아주 견고한 믿음이 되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경험도 쌓여야 합니다.
아멘.
경험이 쌓여야 돼요. 이 하늘 경험, 이 천국의 경험들이 쌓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제자들 입장에 볼 때 정말 사람이 한 번에 한 방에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믿음이 한 번에 한 큐에 이렇게 쑥 자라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잖아요. 아니, 그 애굽의 역사를 열 가지 하나님의 능력을 보았잖아요. 애굽에 임하는 재앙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잖아요. 그리고 애굽에서 나와서 홍해 앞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 바다를 가르시고 바다에서 길을 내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잖아요. 저들이 먹을 것이 없어서 배고파서 어, 하나님을 원망할 때 하나님은 하늘의 문을 여시고 만나를 내리셨잖아요. 그런 하나님의 강력한 체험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요? 여전히 불평하고 원망.
하나님을 시험하려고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 믿음이 자라는데 그 과정 속에는 어떤 한, 이 특별한 체험들을 했다고 해서 뭐 방언을 받고 뭐 예언의 은사가 있고 뭐, 뭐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했다고 해서 뭐 기적을, 그죠? 체험했다고 해가지고 정말 그 사람이 아주 훌륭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가? 또 그런 건 아니라는 거죠. 많은 시간이 필요하고 많은 영적인 훈련과 함께, 많은 경건의 시간과 함께, 경건의 훈련과 함께 뭐가 필요해요? 체험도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 한두 번의 체험이 아니라 이 체험이, 경험이 쌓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정말 온전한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변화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아멘.
여러분, 세 번째, 이 변화산 사건을 통하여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은 예수님 자신에 대해서 말씀하려고 하셨다라는 거예요. 이 변화산 사건의 두 축이 있어요. 하나는 부활에 대한 경험을 하고자 제자들이 하기를 원하셨고, 또 하나의 축은 예수님이 누군가라는 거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는 것을 확증하는 사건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와 엘리야가 떠나가려고 했을 때 구름이 몰려왔어요. 구름이 몰려오고 그 구름 가운데서 음성이 들렸습니다. 우리 삼십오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오 절입니다. 함께 봅니다. 시작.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그죠? 여러분, 산에 오를 때는, 등산을 할 때는 우리 장로님 잘 아시겠네요. 한라산 등반은 눈이 많이 와도 안 돼요. 그죠? 날씨가, 날씨가 이게 궂어도 안 되죠. 뭐 구름이 가득한다거나 일기예보가 안 좋을 때는 등산을 입산 통제를 시키죠. 상식이에요. 만일 이 산에 오르시는데 구름이 가득하고 뭐 비가 내리거나 날이 안 좋았다면 오르셨을까요? 아니죠. 그렇지 않으셨을 거예요. 맑은 날, 깨끗한 날, 공기도 좋은 날 산에 오르셨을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해요? 갑자기 구름이 몰려왔대요. 갑자기 구름이 몰려왔고 구름 가운데서 소리, 음성이 들렸대요. 이는 나의 아들이다. 내 아들이다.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여러분, 이 음성, 이 소리는 누구의 음성, 누구의 소리일까요? 이런 말씀, 예수님을 가리켜서 나의 아들이다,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라고 말할 수 있는 분은 오직 단 한 분밖에 없습니다. 누구예요? 바로 하나님 자신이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낸 자, 아들을 이 땅에 보낸 하나님밖에는 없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의 고백이 뭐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 베드로의 고백이었잖아요. 제자들의 고백이었잖아요. 거기에 대한, 그 고백에 대한 확증 사건이라는 거죠. 이 아들이 결국 뭐예요? 구원을 완성할 자이고 그 죽음, 죽음을 당하고 버림받지만 그 죽음에서 다시 살아난다라는 거예요. 죽음의 종식자이자 주식의 마침표이자 죽음의, 저는 이렇게 말하, 말씀드리고 싶어요. 죽음의 파괴자이다. 여러분, 예수님은 죽음의 파괴자입니다.
아멘.
여러분, 그래서 걱정하고 염려하고 불안에 쌓여있는 그 제자들, 이제 소망을 다 잃어버리고 정말 꿈을 잃어버린, 어떻게 살아야 될지 걱정하고 염려하는 그 제자들에게 이 변화산 사건을 통하여 주님의 신분을 확증하고 그를 통하여 완성될 구원, 그를 통하여 파괴될 죽음을 미리 보여주시는 사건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부활, 그리고 그 이후의 세계, 오늘 본문이 세 가지를 통해 증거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주님의 변모 사건이죠. 여러분, 주님이 변모되셨다고 하셨을 때 그 단어를 보면 메타모르포라는 단어인데요. 이거는 그 속에서부터, 그 속에서부터 본질적으로 변화된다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서 그 사람이 변화됐을 때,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고 했을 때 사용하는 헬라어 단어가 바로 이 단어라는 겁니다. 변모되셨다고 했을 때. 그러니까 완전히 인간이 새로운 본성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의 변모는 주님의 신분이 가려져 있죠. 주님의 신분을 감추셨잖아요. 근데 이 변화산 사건을 통해 그 본체를, 자신의 신분을 드러내 보여주신 사건이라는 겁니다. 주님의 변모, 두 번째는 모세와 엘리야의 등장이죠. 모세와 엘리야는 구약의 사람이요, 그가 죽은 것이 아니라 살아있다는 것이고 주님과 함께했다는 것은 주님을 위로하는 모습도 있지 않은가 저는 생각을 합니다. 주님이 겟세마네 기도 동산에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얼마나 그거예요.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염려합니까? 그러한 주님을 위로하시는 거죠. 더 나아가서는 구약의 율법과 예언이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고 성취되고 모든 뜻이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짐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마지막 하나는 하나님의 음성이죠. 이 하나님의 음성이 부활과 그 이후의 세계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변화산 믿음으로, 이 변화산 믿음으로 항상 주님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는 모든 고난과 죽음을 극복하고 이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